저곳이 바로 용담골입니다.
용담골에 도착한 왕과 강철일행. 추왕후 대감을 만나고
이 누추한 곳까지 친히 왕림해 주시니 성은이 망극하옵니다.
네 놈이 날 죽이지 않았느냐? 네 놈이! 그 무당이 잘못 본 것입니다.
여리가 나서고
이건 조상의 문제가 아닙니다. 원한기입니다.
여리의 주술로 귀신을 퇴치하고 또 마주하는 외다리 귀신.
인간이 또다시 날 방해해.
저 지푸라기 자식이.
아주 엄청난 책이지.
책의 비밀을 알고 복수를 원하는 귀신.
100년 전 이 나라의 왕과 한 무관의 이야기.
그 외다리 귀를 잡았습니다. 뜬금없이 그 책은 자기가 죽었던 장소에 숨겨두었답니다.
책을 찾은 최대감.
고조부님 죄송합니다.
몰래 불태우려 하는데 강철이 타이밍 좋게 등장.
무슨 잘못을?
이 책에 모든 것이 담겨있다. 팔척귀가 어찌 태어났는지.
팔척귀 출생의 비밀이 담긴 책.